정답은 한 점을 따는 수가 정답입니다. 여기 둔다면 여기 두어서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있습니다. 참고로 잇는다면 여기를 두어서 이렇게 되면 이 흑은 살 수가 없습니다. 그렇다면 응용 문제를 내보겠습니다. 이 흑을 살리는 수는 어디겠습니까? 정답은 여기입니다. 여기 둔다면 여기 두었어. 이때 여기를 둔다면 여기를 두었어. 단수 치면 이으면 안 된다 했지요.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있습니다. 이때는 단수 치는 수가 있어서 이 흑은 살 수가 없습니다. 조금 전에는 공배가 있었지요. 공배가 없을 때는 여기 두면 이 흑은 살 수가 없습니다. 정답은 여기를 두는 것이 아니고 이쪽으로 제쳐서 패를 하는 것이 정답입니다. 정답은 여기입니다. 이때 여기를 둔다면 여기를 두었어. 여기 둔다면 여기를 두었어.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있습니다. 흑이 여기 두었을 때 이쪽으로 나간다면 맞고 여기 둔다면 여기 두었어. 이렇게 해서 빅수로서 살 수가 있습니다. 첫 수는 여기입니다. 정답은 여기입니다. 치중을 한다면 여기 뒀어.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응용 문제를 내보겠습니다. 조금 전 문제는 백이 여기 없었습니다. 백이 1선으로 내렸을 때 흑의 사는 수는 어디겠습니까? 정답은 여기입니다.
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여기 둔다면 여기 두었어. 막을 수밖에 없을 때 여기 둔다면 막아야 되고, 이때 여기를 두었어. 흑이 여기 둘 수는 없지요. 딸 때 여기를 두었어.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없습니다. 여기 두었을 때 흑이 막는 수는 실수였습니다. 이쪽으로 두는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두었을 때 막고, 만약에 여기를 둔다면 여기 둔다면 제쳐서 이 흑은 살 수가 없습니다. 이때는 여기 두는 수가 있어요. 여기 둔다면 여기 두었어. 이렇게 해서 역시 이 흑은 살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둔다면 여기 두었어. 역시 여기도 살 수가 있습니다. 실수하지 않는 한. 젖힘이 있을 때 흑이 백을 잡는 수는 어디겠습니까? 여기입니다. 여기 둔다면 여기 두었어. 이렇게 해서 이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참고로 이쪽으로 먹여친다면 백의 다음 수는 어디겠습니까? 젖힘 있는 쪽으로 급소를 만들어줍니다. 지용을 할 수 있게. 이렇게 해서 이 백은 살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두면 막고, 여기 둔다면 이어야 되겠죠. 이때 여기를 잇는다면 여기를 두었어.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흑을 잡는 수순은 어떻게 되겠습니까? 여기 두고 치중을 하는 것이 아니고 이쪽으로 먼저 젖히는 수가 좋아요. 막는다면 이때 여기를 두어서 여기 둔다면 먹여치는 수가 있죠. 따라서 여기 둔다면 여기 두었어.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없습니다. 그렇다면 이 문제에서 흑을 살리는 수는 어디겠습니까?
정답은 여기입니다. 여기 둔다면 젖혔어. 여기 둔다면 이쪽으로 젖혔어. 여기 둔다면 패가 되는 것이 정답입니다. 이 문제의 정답은 패가 정답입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